이거는 좀 난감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지금 그 김영삼 정부 이후에 아마 저 국정원이라든가 이런 저 기무사 쪽에 완전히 그 간첩단 기능이 무력화되었기 때문에 나라가 망가진 것은 뭐 오늘 하루가 아니고 한 30년 이상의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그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즉, 그 이승만 박사님이 그 독립운동할 때 그 장소라든가 이런 지형을 잘 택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으로 간 사람들은 살아남고 이런 이 북방 대륙으로 간 독립운동자들은 그 지형을 잘못 택해가지고 그 사람을 잘못 만나고 이데올로기를 잘못 택해서 결국은 독립운동에서 이승만 박사가 이제 헤게모니를 잡게 됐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이 범지구적인 좌익과 우익의 싸움이 최전선의 대한민국이 지금 저 북한의 이 공산 세습 독재 정권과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한민족이 최후의 전쟁, 아가멤논 전쟁에 속해 있다. 그게 파이널 워다. 저는 그런 생각을 막 하게 되는 것이고, 이런 그 한반도 내에서 김정은과의 세력과의 그 핵 미사일, 그리고 최후의 그 이 중국과 소련을 대리해가지고 지금 북한이라는 것이 이제 이런 북한의 이 드라큘라 정권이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중국과 미국, 소련을 대신해서 이 우리 자유세계 진영에 지금 깡패 역할을 하면서 이제 싸우는 그 대리전쟁이 6.25는 무력을 통한 전쟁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런 사상전, 이념전쟁, 그리고 지구상에서 이 북한 정권을 무너뜨린 데 대해서 우리가 다른 자유진영을 대리해가지고 이 전선이 서 있다라는 어떤 그런 호소력을 아까도 말했지만 미국이라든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라든가 하원이라든가 해외 그 유엔하고 이런 쪽에 호소를 해서 범지구적 차원으로 이러한 문제를 알리고 우리의 고통을 해소함으로써 이승만 박사님이 독립운동했던 그 시기에 역시 그 해외의 그 원정군을 같이 하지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막 그 <clears throat> 태극기 애국가에서 했듯이 역시 그 하나님, 이런 그 문재인 정권이 등장한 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이 하나의 괴물이 등장한 것이고 과거의 그 대통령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분이 하는 행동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앞으로의 그 살아서 우리 스스로가 뭔가 깊은 교육이라든가 생에서 잘못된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적이 왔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자에게 우리가 한번 귀하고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의 지난 잘못을 뉘우치고 이번을 통해서 나라가 만약에 정상화된다면 다시는 이러한 그 악의 세력들이 다시 암세포처럼 하는 적당한 관용이라든가 이러한 그것은 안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만약에 정권이 다시 그 애국 세력이 집권하게 된다면 다시는 우리나라에 이런 그 공산주의 세력에게 볼모로 잡혀서 나라를 팔아먹는 이 세력은 확실하게 제거를 해야 되지 아니면 안 된다는 혹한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동서독이 통일됐을 때 되기 이전에 서독 정권이 바이마르 공화국 때에 너무나 관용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극자 극우 해가지고 히틀러를 갖다가 1년만 종신형을 취해야 될 사람을 1년 내가 풀어줬거든요. 풀어준 이 사람이 결국은 바이마르 공화국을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을 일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독이 철저하게 이 좌익 극자 극우 세력을 법적인 차원에서 헌법재판소를 통해 가지고 완전히 그 공직생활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결국은 외국으로 나가든지 조용히 살게 됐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자유민주 체제 자체에서 또 다른 민주주의 세력에 의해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지금 거의 그 전복 상태고, 적화는 되었는데 공산화만 안 된 마지막 단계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태극기 세력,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세력, 그 다음에 이제 그 야당 세력, 이 세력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하나의 우익 반공 삼각편대를 구성을 해서 범지구적인 도움을 요청하고 또 우리가 죽기 살기로 싸워서 이 나라를 정상화시키는 어제 이범 삼촌님도 해가지고 우리 자유민주연합에서 하나의 우리 아지트가 돼가지고 진지를 구축해가지고 하나의 창립총회를 하고 새로운 결의를 했다고 저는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이 우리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는 하나의 새로운 출범식이 되도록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